아, 배고파, 배고파. 안녕하세요. 행고입니다. 먹고 싶은 걸 계속 참으면 욕구불만이 쌓여 다음 식사 때 과식을 하거나 최악의 경우 밤에 야식을 더 먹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땐 먹고 싶은 걸 먹되 양을 작게 하고 건강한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먹어요. 그러면 배도 부르고 만족감도 높아진답니다. 3단 콤보 싫어 싫어. 짜잔! 오늘은 미니 햄버거. 짜잔! 핸드메이드 햄버거를 내가 좋아하는 단백질 지방과 같이 먹어볼 거예요. 먼저 콩조림. 맛있다 맛있다. 짜잔! 자, 혈당이 오르지 않게 먼저 단백질과 지방 위주로 먹어요. 사과는 이렇게 땅콩버터에 찍어서 너무 맛있죠? 그리고 내 사랑 견과류도 마카다미아 역시 역시 맛있어. 그리고 작지만 소중한 나의 햄버거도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다 맛있다. 저지방 우유랑 같이 먹으면 꿀맛. 작지만 만족해요.